네, 두 눈을 살며시 감고 네, 발의 감각을 우리 발이 보시면 앞쪽, 뒤쪽 이렇게 네 지점, 앞쪽 두 지점, 엄지, 새끼, 발가락 쪽, 뒤쪽 골고루 체중이 분산되는 거를 한번 느껴보시고, 우리 선자세의 기본이 발바닥, 골반, 척추, 정수리예요. 내가 긴 축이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나 코어 쪽에 어느 정도 긴장감 유지하고, 네, 좋아요. 두 눈을 부드럽게 뜨고, 네, 오른다리 무릎을 접어서 첫 번째는 그냥 발도 내려놓는 거예요. 발도 내려놓고 골반을 정면으로 한번 맞춰볼까요? 몸은 정면이고 이렇게 보시면 무릎이 뒤에요. 무릎은 뒤로 가는 느낌, 골반은 정면.